방송 중입니다. 팔로워에게 회원님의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는 알림을 보내고 있습니다. 5분이 들어왔습니다. 62분이 들어왔습니다. 6,000분이 들어와셨습니다. 1.6만 명이 들어오셨습니다. 2.7만 명이 들어오셨습니다. 3.1만 명이 들어오셨습니다. 3.5만 명이 들어오셨습니다. 3.8만 명이 들어왔습니다. 4.4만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4.5만, 4.7만, 5만. 엄마 뭐해? How are you? I'm good. I was so busy in these days. <clears throat> Sayang, 부부 sayang. 지금 저는 퇴근 중이에요. 7.2만 분 아직도 안 주무셨어요? Hi baby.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늘 촬영이 이제 끝냈고요. <clears throat> 아직도 머리가 빙글빙글 도네요. 여러분, 연결 상태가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빙글빙글 챌린지 비슷한 걸 찍어놨는데 언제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좀, 약간 좀 B급이긴 한데 약간 올릴지 말지 좀 더 고민을 해보고, 그니까 안무를 안 했거든요. 제가 <laughs> 약간 좀 이상하게 제가 해가지고 좀 약간 이상해요. 그래서 이거를 올려도 괜찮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고민을 하는 것 뿐이니 조금만 더 고민해보게. 약간 <laughs> 회사 컨펌 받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오늘 빙글빙글 엄청 돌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먹었냐고요? 뭐 먹었더라? 제육볶음. 제육볶음을 먹었습니다. 전화번호 공유합니다. 바로 캡처해서 올립니다. 진짜로. 전화하지 마세요. 뭐 여러분들이 번호를 알고 있는 것도 너무 잘 바꾸지 않는 이유는 너무 많아요. 진짜 많이 끊긴다. 여러분들의 Q&A 오랜만에 Q&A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용아, 오늘 TMI. 오늘 좀 진짜 <clears throat> 제 기준 역대급 웃긴 틱톡을 찍었어요. 근데 아마 다음 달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어지러운 그런 영상입니다. 뭐야, 왜 이렇게 텐션 높아? 제 텐션이 지금 높아요? 높은 거예요? 어? 태용 도재정 챌린지 찍어주라. 헉! 조만간 기회 되면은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용아, 오늘 소소한 행복 있어? 오늘.
이면 인도네시아인데 자꾸 전화하지 말아줄래요? 부탁할게요. 네. 저랑 통화해서 뭐 하려고요? 자꾸 끊기니까 방해되잖아요. 오늘 빨미카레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오늘 약간 당이 많이 필요했던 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침대에 누워서 전화 진짜 많이 한다. 이거 잠깐 나갔다 못 오나? 끈질기네. Good night, boo boo. Good night too. 솔로 앨범 너무 기대돼, 태용아. 저도요. 저도요. 이 안무가님을 아시면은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 제가 오래전부터 너무 좋아하던 분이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요시요시 해주세요. 요시요시네. 요시요시네. 태용아, 번호 그냥 바꿔. 바꿔도 다들 알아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바꾸면은 막 이것저것 끊겼어. 아예 끊겼어. 바꾸면은 이것저것 또 바꿔야 되니까 그게 더 귀찮아요. 그냥 뭐 가끔 카톡으로 헛소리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전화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왜 그러는 건지 참 이해할 수가 없네. 이해할 수가 없어. Have you eaten, boo boo? Of course, I already ate a lot of food.
Why so dark? I'm in the car. 자주 이제 인스타 라이브 할 기회 많으니까 또 킬게요. 인스타 라이브가 이게 참 불편하네. 인스타 라이브 켰다 하면은 연락이 바로 오네. 여러분들 오늘 잘 주무시고요. 이번 연도도 힘차게 달려봐요. 화이팅입니다, 우리 모두. 내일도 아침에 일어나기는 하는데 연락할 수 있으면 연락할게요. 다음에 봐요. See you soon.